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이짜이토.
네?
호이짜이토요?
호이짜이토. 도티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오는 소리. 따라해보세요.
호이짜이터.
아, 빠르게. 그럼 호이짜이토 제일 빠르게. 호이짜이토.
호이짜이터.
호이짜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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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짜이토. 호이짜이토. 호이짜이토. 호이짜이토. 혹시 둘 중에 나이 누가 더 많아 보여요?
님이 제일 많아 보여요.
저요?
그 속살은 6번으로 안 쉬고 할 줄 아세요? 그냥 아픈 거 아니에요?
손 들어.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안 쓰니까 냅다 테이저가 <laughs> 들이미시는 게.
가만히 있어도 돼요?
아, 잠깐 이거.
<laughs> 아, 개빡세다 진짜.
아, 이거 먼저 쳤다. 아, 저 토왔습니다, 형님.
개빡세다.
형님 제가 아, 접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허산님 팬이죠? 딱 보니까 이 옷에 그냥 대놓고 허산 얼굴이 있네.
<laughs>
진짜 팬이에요, 진짜 팬.
혹시 뷜랑님이랑 저 중에 누구의 더 팬인가요?
어, 어,
말해 어서.
말해.
허산님.
오, yes! 아, 위너! 뚜뚜뚜뚜뚜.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형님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요.
일부러 멋있는 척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뷜랑님 왜, 아니, 왜 견제해요? 좋은, 목소리 좋은 사람.
솔직히 말해, 너 여친 만들라고 이거 하고 있지?
아니, 아니, 제가 그러려고 여기 들어왔겠어요?
일부러 근데 지금 목소리 너무 좋은 척 하면서 여자친구 만들려고 여기서 꼬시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나랑 사귈래?
야, 허산, 얘 모태솔로야, 이 초록색은.
네, 저 목소리예요, 저 목소리.
오, 저도 모쏠이거든요.
아,
아, 진짜요? 아, 고백 받아보신 적도 없으세요?
한 적은 있죠. 저랑 알고 지낸 지 10년이 넘은 진짜 불알 친구였는데, 걔한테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응? 와.
불알 친구한테 고백을 했다고요?
아, 네, 걔가, 어느 순간 보니까,
아니, 여자 불알 친구. 아, 형님, 친구로밖에 안 느껴진대요?
아, 네.
제가 또 알려드려야겠네.
33살 형님한테 한번 배워보세요.
야, 우리 알고 지낸 지 10년인데 키스 한번 할래?
손절당해요, 니마. 요즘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뷜랑님이 지금 총 여사친한테 10명 손절당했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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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17 살이요.
아, 잠깐, 17살이에요. 혹시 어디 부산 사세요?
저 창원 살아요.
아, 창원 사람입니까?
창원 사람입니까?
마! 반갑다, 아이가.
맞아, 우리도 창원이다.
좀 조용히 하세요.
마, 니 뭐고? 너 사슬나세 제니가 너 뭐고? 아!
일로 오세요. 저희 둘이 단둘이 얘기해요, 그냥.
마! 잠깐만. 아니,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잠깐.
아, 돌았다. 아, 머리 돌았다. 아, 머리 돌았다.
아, 좀 조용히 하세요.
아니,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
야, 이거 내 머리잖아, 이거. 야,
아, 몇 살이신데요? 아, 저 이거 요염한
여기 머리 여기 있어. 허산 머리 여기 있어.
아, 내 머리가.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당신은 뭐예요?
저는 진로인데요. 네.
진로님의 진로가 뭐예요?
제 진로 유튜버요.
어?
어?
유튜버예요?
저희가 바로 유튜버입니다.
저희가 바로 유튜버예요.
어이구. 어이구? 진짜요?
그렇게 안 보이나요?
유명해요?
오호, 몇 살이세요?
저 18이요.
무슨 유튜버 하고 싶은데요?
사실 저는 로블록스 유튜버 하고 싶긴 하거든요.
어?
지금 저희를 만나신 게 정말 운이 좋은 거예요, 진로님.
오, 대박. 가능할까요?
당신을 유튜버로 키워주겠어.
<laughs>
그 진로님의 재능을 한번 봐야 되겠거든요. 아무거나.
개인기 없어요? 개인기?
아, 이거 아니.
아, <laughs> 안 됐다.
하신 거예요?
우리 허산님이 한번 보여줘야겠다.
다시 마스크. 제가요?
유튜버 선배로서 한번
한번 보여주시죠.
아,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자, 우리 허산님이.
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쿠루루 성대모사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워 최대 어때요?
오, 오, 비슷한데요?
와우.
아, 저 최근에 나오는 타마마 성대모사
아, 진짜 뷜랑님이 보여주실 때다. 유튜브 대선배님이시니까.
전 규타로 성대모사 가겠습니다. 규타로.
유타로. 이야, 빡센데.
아이, 나 때렸잖아. 내가 잖아. 규타로잖아. 잠깐만.
제가 죄송한데 그 귀멸의 칼날을 안 봐서 그런데 원래 귀멸의 칼날에 저렇게 아픈 캐릭터가 등장하나요?
아,
저 환자 아니에요, 환자?
나이 나 규타로잖아.
아니 원래 그 규타로란 캐릭터가 저렇게 신음을 내나요?
네, 약간 이제 신음 내는 건 똑같아요.
신음 내는 건 똑같다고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니 왜 자기가 민망하니까 나를 쏴. 아니 어이가 없네.
전 규타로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사시네.
아, 내가 더 똑같네. 에나나.
아니 혹시 뭐 규타로가 유아프레스에 눌리는 중인가요? 어떻게 그런 목소리가 나죠? <laughs>
그럼 저 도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요르단에
아, 죄송한데 제가 더 똑같네요. 다시 제가 해볼게요. 요르단네.
도마가 혹시 염소인가요? 클래시 로얄 호그라이더 해볼게요.
여담.
호그라이더!
여기 근데 진짜 너무 재밌다 여기.
알았어요. 그럼 다른 거 해볼게요. 나루토 해볼게요. 나루토.
오케이, 오케이.
나센강 아치도리 아나센강 아치도리 아사스케 나루토 나센강 치도리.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딱 보니까 중학생이시네.
어, 네. 맞아요.
어, 진짜요?
어.
아!
살인사건이야! 아니, 저기요, 이거 사람을 목을 자르시면 어떡해요.
저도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찔러, 찔러, 찔러!
오케이, 잡았다!
그렇지. 가자, 우리는 악마들이다. <laughs> 걸려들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님 허산이에요?
와, 인기쟁이다.
혹시 뷜랑님은 아세요? 뷜랑? 빌랑님이라고 아세요, 혹시?
그게 누구예요?
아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화났잖아. 아, 몰라가지고 화났잖아요.
아, 이분이에요?
아, 개꿀게요.
자르고 다녀.
아, 그만. 아니, 형님, 왜 저는 왜.
<laughs>
아니,
재밌네, 이거.
빌랑이님. 아니, 뷜랑님, 이거 잼민이네, 이거, 그냥. 공격하고 다니고.
아니, 근데 개쩐다.
원래 사람이 약간 좀 안 좋으신 분 같아요. 네, 뷜랑님.
사람이 원래 안 좋으신 분 같다고요?
아니요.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아, 피지컬!
아!
내가 10살 젊습니다, 형님. 머리를 자르고.
아, 왜 그러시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큐장, 큐장, 아.
왜요, 왜?
아니.